비해당 일기 그 하나, 길 위의 존재들과. 프롤로그. 비해당에 들어서는 순간 공기가 달라진다. 바람은 더 느리고 빛은 조금 더 낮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내 곁으로 다가와 조용히 인사를 건네는 듯하다. 산과 나무, 풀잎과 새소리, 그리고 구봉이. 모두가 이곳의 언어로 나를 맞이한다. 나는 아직 그 말들을 온전히 알아듣지는 못하지만 그들의 숨결을 느끼는 데엔 이젠 조금 익숙해졌다. 여기선 모든 존재가 누군가이고 모든 침묵이 대화다. 그 속에서 나는 길 위를 걸으며 배운다. 이야기 하나. 산길에서 어딘가 여기가 아닌 다른 곳으로 가야만 할 것 같은 생각이 머릿속을 스친다. 누군가 시킨 것도 이유 있는 결심도 아니다. 그냥 마음이 먼저 길을 낸다. 차에 시동을 걸 때마다 구봉이는 물끄러미 날 바라본다. 차에 태운 건 고작 서너 번뿐. 그때마다 힘들어하던 녀석이지만 내가 어디로 가려 하면 여전히 그 눈빛을 보낸다. 나도 가고 싶은데 너 혼자 가는 거야? 그 무언의 말이 내 발걸음을 잠시 묶는다. 오전 내내 하늘만 바라보다가 구름 사이로 파란 빛이 스며드는 걸 보고는 결심했다. 오늘 오후엔 비가 내리지 않겠다. 그렇게 산길로 향한다. 포장된 마당을 지나 비포장길. 차는 조각배처럼 흔들리며 내려간다. 흔들리지만 이상하게도 불안하지 않다. 며칠 전까지 없던 쑥부쟁이 한 송이가 피어있다. 흔한 꽃이지만 이 산에서는 귀하다. 나는 멈추지 않고 다만 그 존재를 느낀다.
길은 좁고 꼬불꼬불하지만 감각이 방향을 대신한다. 마을까지 약 1km, 그 다음엔 어떤 갈림길이 나를 기다릴까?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그건 중요하지 않다. 움직이고 있다는 것, 그게 전부다. 차바퀴에 눌린 낙엽, 썩어가는 밤송이 냄새, 그 속에서 나는 길 위의 존재들을 떠올린다. 이야기 둘, 수오와 주리. 얼마 전 두 동생이 비해당에 왔을 때였다. 우리는 영덕에서 푸른 동해를 바라보고 어느 산에서 귀한 약초를 눈으로 구경했다. 돌아오는 길, 작은 쉼터에 잠시 멈췄다. 휴게소보다 훨씬 작은 곳이었지만 두 동생이 담배를 피우며 무언가를 바라보고 있었다. 호기심이 나를 그쪽으로 이끌었다. 그때 문득 내 입에서 흘러나온 노래 한 줄. 수오와 주리는 한마을에 살았더래요. 둘이는 서로 서로 사랑을 했더래요. 그것도 모자라 서로를 닮아가기로 했더래요. 수오는 주리처럼 주리는 수오처럼 말이에요. 내가 흥얼거리다 말고 동생들에게 말했다. 서로 다른 인종이 사랑의 새로운 종이 태어나듯 여기도 그런 곳일지 몰라. 그 말엔 반쯤은 장난, 반쯤은 진심이 섞여 있었다. 그 후 시간이 흘러 오늘 마치 누군가 등을 살짝 떠미는 것처럼 나는 비해당을 벗어나 그때 그 자리로 향했다. 운이 좋은 날이었다면 수호가 먼저 나를 불렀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오늘은 그런 날이 아니었다. 수호는 끝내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다. 그럼에도 미련이 남았다. 지팡이를 짚고 겨우 몇 미터 남짓 둘러봤을 뿐이었으니까 혹시 내가 발걸음을 돌리던 바로 그 순간 멀리 있던 수호가 천천히 나에게 오고 있었던 건 아닐까?
주리는 나를 반겨주었지만 내가 만나러 온 건 수호일 뿐이다. 주리는 흔하지만 수호는 아주 귀하니까. 그리고 나는 비해당에 허전한 마음으로 들어섰다. 구봉이가 나에게 말을 건넨 듯 했다. 수호 못 만났지? 나는 멋쩍게 웃으며 대답했다. 너 그새 도사됐니? 어찌 알았어? 에필로그. 비해당의 시간. 비해당의 시간은 시계로는 잴 수 없다. 바람이 불어오면 아침이고 새소리가 그치면 저녁이다. 이곳에선 이름이 중요하지 않다. 구봉이도 수호도 주리도 그리고 나 또한 그저 하나의 존재일 뿐이다. 길 위에서 만난 모든 것들이 나의 거울이었고 그 거울 속에서 나는 조금씩 나를 알아갔다. 이제 나는 안다. 살아있다는 건 서로를 알아보는 일이라는 걸.